안녕하세요, 모란배필입니다. 오늘 저희가 어디를 왔냐면요. 짜잔! 서울 구로에 있는 돌스샵 매장에 왔습니다. 여러분, 돌스샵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네이버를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구체관절 인형 관련된 상품을 가장 많이 판매하는 온라인 샵인 동시에 네이버 카페 회원수도 굉장히 많은 곳이에요. 몇 달 전까지 원래 돌스룸이라고 해서 운영을 했었는데 몇 달간 리뉴얼 확장 오픈을 위해서 잠시 쉬었다가 이번 주에 다시 오픈을 해요. 그래서 정식 오픈 전에 모란배필이 왔습니다. 들어가 보실게요. 전에 돌스룸을 방문해 보신 분들은 아마 깜짝 놀라실 텐데요. 매장 공간이 훨씬 넓어졌어요. 안에 들어오시면 제일 먼저 사이즈별로 신발이 준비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에 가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사이즈별로 다양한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요 아래는 아이들 빗도 판매하고 있네요. 가발이 엉키지 않게 꼭 가발용 빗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일 먼저 구체관절 인형들이 눈에 띄는데요. 입점 업체들의 아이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미기돌 아이들, 그리고 브라우니 사이즈 굉장히 작죠? 이쪽에는 치카비의 아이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티티아의 보리 타입도 <laughs> 다른 아이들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롱 유딩으로 유명한 바니바니 아이들 있고요. 나인나인의 유딩이랑 포켓 사이즈 아이들도 있습니다. 아래쪽에 페퍼민트 아이들도 있고요. 아, 바니바니 아이들 유딩이도 있네요.
그리고 몽글의 포코입니다. 포포? 포코? <laughs> 드리밍돌에서 나오는 롱유딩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아마 키가 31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인형 카페에서 쉽게 보지 못했던 아이들도 눈에 띄네요. 이쪽에 돌리치 아이들도 있습니다. 세이렌의 아이들도 보이고요. 시크릿돌 아이도 있고 보마트돌 아이들도 있습니다. 스딩이들 너무 예쁘죠? 돌스샵에는 정말 다양한 회사들이 입점되어 있기 때문에 이동 가방도 굉장히 여러 종류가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 정말 특이한 이동 가방을 발견했는데요. 짜잔! <laughs> 이것은 무엇인가요? <laughs> 스딩이 이동 가방이고요. 요거는 엠딩이 이동 가방입니다. 여러 채를 같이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튼튼한 이동 가방이네요. 보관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입점된 업체가 많은 만큼 의상도 굉장히 많이 종류되어 있는데요. 이제 옷을 둘러보겠습니다. 이쪽 한쪽 벽면은 모두 USD 사이즈예요. 캐주얼부터 드레스, 또 저희 상품들도 입점을 해서 한자리 전시대가 되어 있고요. 저희 인형 의상을 구매하시면 부채도 선물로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회전 진열대도 있으니까 구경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뒤에도 있습니다. 이쪽 한쪽 벽도 대부분 USD 사이즈고 한쪽 끝에만 포켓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액세서리들이 회전 진열대로 전시되어 있어요. 머리띠 종류도 많네요. 여기는 속옷 코너입니다. 양말이랑 포켓 사이즈는 공간은 작지만 옷 자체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여러 종류 의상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이쪽 벽면은 MSD 사이즈와 바니바니 사이즈가 전시되어 있는데요. 롱유딩 바니바니를 위한 옷들도 종류가 많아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의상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더 놀라운 사실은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laughs> 아직 정식 오픈 전이라서 물건이 다 전시된 상태가 아니에요. 그런데도 이렇게 많다니 정식 오픈을 하면 굉장히 많은 상품이 준비되어 있겠죠? 에일린돌의 프라피코도 전시되어 있고요. 여기는 참 상자가 예쁜 것 같아요. 그죠? 또 이쪽은 판매하는 상품들은 아니지만 예쁜 소품들이 전시돼 있어요. 그리고 아직 진열 준비가 덜 되긴 했지만 안구도 사이즈별로 준비가 될 거예요. 인형 카페를 다니면서 메이크업 재료를 본 적은 없었는데요. 돌스샵 매장에 오니까 메이크업에 관련된 제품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저도 처음 보는 상품들도 많이 있고 들어만 봤었는데 사포도 있고 이렇게 얇은 면봉도 있습니다. 되게 신기한 게 많아서 구경을 재밌게 했어요. 오, 비욘디 배경지도 준비가 많이 되어 있네요. 실제 색감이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보시고 구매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다양하고 예쁜 인형들이 여러 가지 전시되어 있는데요. 판매하는 상품들은 아니고 사장님께서 조금씩 모으신 소장품들이라고 해요. 중국의 옥새 인형도 있고요. 브라이스랑 우리나라 육일돌들도 있어요. 여기는 판매하는 거 아니니까 달라고 하시면 안 돼요. <laughs> 돌스샵 매장에서는 카페처럼 음료를 판매하진 않지만 오너분들께서 쇼핑을 하시고 갈아입히고 노실 수 있는 공간으로 의자와 테이블 그리고 포토존들이 굉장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포토존이 1, 2층으로 나누어서 아래층에도 여러 가지가 있고 위층에도 이렇게 쭉 한쪽 벽면이 모두 포토존입니다. 그래서 촬영하고 인형놀이 하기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큰 인형들도 앉힐 수 있는 그네가 있어요. 그리고 유튜브에 나오던 것처럼 컨셉 촬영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조금 특이한 것도 봤는데요. 여기 인형을 세워놓고 키를 잴 수가 있어요. 아쉬운 건 50cm 이상은 키를 알 수 없어요. <laughs> 그리고 안쪽에도 다양한 가구랑 소품으로 꾸며진 포토존이 역시 1, 2층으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오랫동안 아기자기하고 예쁜 소품들을 많이 모으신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 인형놀이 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를 것 같아요. <laughs> 인형 옷을 만들기에 궁금하신 점 많으시죠? 저도 가끔 인형 옷 만들기 책이 어떤 게 있나 구경하는 재미를 갖고 있는데요. 이쪽에 인형 옷 만들기에 관련된 여러 가지 책들이 있어요. 종이 구관 만드는 것도 있네요. 이런 거 하나씩 사셔서 직접 해보시면 또 다른 인형놀이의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렇게 돌스샵 매장 잘 다녀가는데요. 마지막으로 사장님께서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고맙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돌스샵을 사랑해 주시는 많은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는 돌스샵이 되겠습니다. 그 돌스샵 오프 매장 돌스룸에서 우리 만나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구로에 있는 돌스샵 매장 잘 구경하고 가고요. 저희 업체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업체들도 입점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물품 쇼핑하시러 돌스샵에 놀러오세요. 저는 다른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